네, 일단 처음 시작하는 게 일단 다트들, 그 다음에 자질구레한 뭐 주름들 요런 거 다 정리하는 것부터 먼저 할게요. 자, 일단 이거, 음, 원피스 뒤에요. 다트 표시해놨잖아요. 그러면 다트 박는 거 알려드릴게요. 다트 표시하니까 여기 이렇게 표시선 이렇게, 저는 여기 가위밥 내거든요. 가위밥 이렇게 딱 맞춰서 여기 위치 이렇게 딱 접으세요. 그리고 초크 돼 있는 부분, 이 뒤도 초크 되어 있거든요. 여기 딱 맞아야 돼요. 그 상태에서 다트 박아주세요. 다트 박힌 거예요. 뒤에, 뒤에도 박혔고 앞에도 이렇게 됐죠? 이거를 다트는 항상 몸통 안쪽으로 이렇게 다림질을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일단은 여기 있는 모든 다트들, 그러니까 안감도 있, 안감도 다트 있고, 음, 하여튼 겉감도 다, 아니, 뭐 다이어트를 한다. 참, 직업이. 참. 하여튼 다트는 일단 다 박아주세요.